형님, 이제 그만 좀 하시죠. 막내딸 지민의 목소리가 장례식장 복도에 메아리쳤다. 검은 상복 차림의 그녀는 손에 쥔 휴대폰을 떨리는 손으로 내려놓았다. 큰오빠 재호는 그 말을 듣지 못한 듯, 아니 듣지 않으려는 듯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다. 딸깍 딸깍. 그 소리가 유독 차갑게 들렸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채 24시간도 지나지 않았다. 아직 빈소에는 국화향이 남아 있었고 조문객들의 발자국 소리가 사라진 지 한 시간밖에 되지 않았다. 그런데 재호는 벌써 상속 이야기를 꺼냈다. 빈소 바로 옆 작은 회의실에서 장례식장 직원들이 정리하는 소리가 들리는 곳에서 뭘 그만해? 우리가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미루기만 할 건데? 재호가 계산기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대답했다. 그의 목소리는 피곤했지만 날카로웠다. 40대 중반의 남자치고는 어깨가 너무 축 처져 있었다. 검은 넥타이가 헐겁게 풀려 있었고 구겨진 와이셔츠 소매는 팔꿈치까지 걷혀 있었다. 둘째 민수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의 손에는 편의점 커피 두 잔이 들려 있었다. 하나는 자기 것, 하나는 누구를 위한 것인지 애매했다. 그는 커피를 테이블에 내려놓으며 형을 쳐다봤다. 형은 항상 그래. 아버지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계산부터 하고. 민수의 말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오랜 서운함이 묻어 있었다. 지민은 두 오빠 사이에 서서 답답한 마음에 눈을 감았다. 머릿속으로는 어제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 스쳐 지나갔다. 산소호흡기를 쓴 채 가느다란 손으로 그녀의 손을 꼭 잡았던 그 순간. 아버지는 뭔가 말하려 했지만 결국 한마디도 하지 못했다. 아버지가 뭘 남기셨는지 알아야 우리도 앞으로 어떻게 할지 결정하잖아. 재호가 계산기를 내려놓고 두 동생을 번갈아 보았다. 그의 눈에는 초조함이 어려 있었다. 지민은 그게 단순히 돈 때문만은 아니라는 걸 알았다. 재호는 아버지의 회사를 물려받을 거라고 모두가 그렇게 믿고 있었으니까. 형님은 이미 받은 게 많잖아요. 대학 등록금도 결혼 자금도. 민수가 커피 뚜껑을 따며 말했다. 그 말에 재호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게 무슨 소리야? 난 큰아들이라서 책임이 더 많았어. 너희는 몰라. 내가 얼마나. 우린 안 받았다는 소리 아니야. 그냥 형이 더 받았다는 거지. 민수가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지민은 그걸 놓치지 않았다. 민수도 긴장하고 있었다. 다들 긴장하고 있었다. 창밖으로는 저녁 햇살이 기울고 있었다. 장례식장 주차장에 세워진 차들이 하나둘 빠져나가고 있었다. 사람들은 떠났지만 그들은 아직 여기 있었다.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그러나 이미 돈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변호사 선생님이 연락 오셨어요. 지민이 조용히 말했다. 두 오빠가 동시에 그녀를 보았다. 언제? 아까요. 상속장 공개를 모레로 잡자고 하셨어요. 그 말에 방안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재호는 다시 계산기를 집어들었다. 민수는 커피잔을 손에 쥔 채 창밖을 바라봤다. 지민은 두 오빠의 뒷모습을 보며 가슴이 답답해졌다. 어릴 적 생각이 났다. 셋이서 아버지 손을 잡고 놀이공원에 갔던 날. 재호가 동생들 솜사탕을 사주고 민수가 지민을 어깨에 태워줬던 날. 그때는 이렇게 서먹하지 않았다. 그때는 진짜 가족이었다. 아버지가 뭘 남기셨을까요? 지민이 물었다. 대답은 없었다. 재호는 계산기를 두드렸고 민수는 커피를 마셨다. 장례식장 복도에서는 직원들이 화환을 치우는 소리가 들렸다. 국화향이 점점 옅어지고 있었다. 지민은 자신의 가방에서 아버지의 사진을 꺼냈다. 10년 전 찍은 사진이었다. 아버지는 웃고 있었고 세 남매가 그 옆에 서 있었다. 모두 웃고 있었다. 그때는 몰랐다. 이렇게 될 줄은. 모레 법무법인으로 가야 해요. 오전 10시. 지민의 말에 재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민수도 조용히 동의했다. 그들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말할 필요도 없었다. 이미 모든 게 결정된 것처럼 느껴졌다. 밤이 깊어갔다. 장례식장은 점점 조용해졌다. 빈소의 촛불이 하나씩 꺼지고 직원들이 문을 닫는 소리가 들렸다. 세 남매는 각자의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다. 아무도 함께 가지 않았다. 지민은 차 안에서 핸들을 잡고 한참을 앉아 있었다. 시동도 걸지 않았다. 그냥 앉아서 어둠 속에서 아버지를 생각했다. 아버지는 마지막에 뭘 남기려 했을까? 돈? 아니면 다른 무언가? 그녀는 핸드폰을 꺼내 통화 기록을 봤다. 아버지의 마지막 전화는 일주일 전이었다. 지민아, 잘 지내니?
그게 전부였다. 평범한 안부였다. 특별한 말은 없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아버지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다. 더 나긋나긋했고 더 조심스러웠다. 뭔가 말하고 싶은 게 있었던 것 같았다. 그런데 그녀는 바쁘다며 전화를 일찍 끊었다. 지민은 눈을 감았다. 뜨거운 게 뺨을 타고 흘렀다. 그녀는 시동을 걸고 집으로 향했다. 도로는 한산했고 가로등 불빛만이 차창을 스쳐 지나갔다. 모레면 모든 게 밝혀질 것이다. 아버지가 남긴 것이, 그리고 그게 무엇이든 그들은 받아들여야 했다. 법무법인 회의실은 생각보다 좁았다. 타원형 테이블, 검은색 가죽 의자 6개, 그리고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운 법률 서적들. 창문 너머로는 도심의 빌딩들이 보였다. 오전 10시. 약속 시간이었다. 재호가 제일 먼저 도착했다. 그는 정장을 빈틈없이 차려입고 있었다. 검은색 수트, 은색 넥타이, 잘 닦인 구두. 그의 손에는 서류 가방이 들려 있었다. 아마 계산기도 들어있을 것이다. 그는 창가 자리에 앉아 손목시계를 확인했다. 민수는 5분 늦게 도착했다. 그는 평상복 차림이었다. 청바지에 면 셔츠, 운동화. 재호가 눈살을 찌푸렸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민수는 형의 맞은편에 앉아 테이블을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렸다. 지민은 정확히 10시에 도착했다. 그녀는 검은색 블라우스에 회색 슬랙스를 입고 있었다. 머리는 단정하게 뒤로 묶었고 화장기 없는 얼굴은 피곤해 보였다. 그녀는 두 오빠 사이에 앉았다. 변호사가 들어왔다. 50대 후반으로 보이는 남자였다. 회색 머리, 은퇴 안경, 차분한 걸음걸이. 그의 손에는 갈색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다. 봉투는 봉인되어 있었다. 먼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변호사가 앉으며 말했다. 세 남매는 고개를 숙였다. 변호사는 봉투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다. 그리고 잠시 멈췄다. 마치 말하기 망설이는 것처럼. 고인께서 남기신 유언장입니다. 제가 직접 작성을 도와드렸고 공증도 마쳤습니다. 변호사의 목소리는 침착했다. 하지만 그의 표정에는 묘한 긴장감이 어려 있었다. 지민은 그걸 알아챘다. 뭔가 이상했다. 그냥 읽어주시면 됩니다. 재호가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이고 봉투를 열었다. 종이를 꺼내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회의실은 고요했다. 에어컨 돌아가는 소리만 희미하게 들렸다. 변호사가 종이를 펼쳤다. 그리고 안경을 고쳐 썼다. 한 번, 두 번 문서를 확인했다. 그리고 입을 열었다. 유언장 전문을 읽겠습니다. 세 남매는 숨을 죽였다. 재호는 몸을 앞으로 기울였다. 민수는 테이블 두드리기를 멈췄다. 지민은 두 손을 무릎 위에 가지런히 올렸다. 변호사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렸다. 내 전 재산은 너희 셋이 같게 나누어라. 그게 전부였다. 재호가 먼저 반응했다. 그는 의자를 뒤로 밀며 벌떡 일어났다. 뭐라고요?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변호사는 침착하게 종이를 다시 보았다. 이게 전부입니다. 고인께서 남기신 유언은 이 한 문장이. 말도 안 돼. 재호가 테이블을 손바닥으로 쳤다. 둔탁한 소리가 났다. 민수가 깜짝 놀라 형을 쳐다봤다. 지민은 여전히 가만히 앉아 있었다. 아버지가 이런 식으로 유언을 남기실 리 없어요. 분명 뭔가 잘못된 거예요. 재호가 변호사를 향해 말했다. 그의 얼굴이 붉어졌다. 변호사는 여전히 차분했다. 유언장은 공증을 거쳤고 고인의 의식이 명료한 상태에서 작성되었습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법적으로 문제 없다고 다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유언이잖아요. 재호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다. 민수가 입을 열었다. 형, 진정해. 진정하라고? 너는 이게 정상으로 보여? 재호가 동생을 돌아봤다. 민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테이블 위에 유언장을 바라봤다. 종이는 흰색이었고 글씨는 검은색이었다. 단 한 줄. 지민이 조용히 물었다. 정말 이게 전부예요? 변호사가 고개를 끄덕였다. 네. 고인께서는 이 문장 외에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재호가 다시 앉았다. 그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다. 민수는 창밖을 바라봤다. 빌딩 숲 사이로 하늘이 보였다. 맑은 하늘이었다. 그럼 재산 분할은 어떻게 되는 거죠? 지민이 물었다. 변호사가 서류를 꺼냈다. 고인께서 남기신 자산 목록입니다. 부동산, 예금, 주식 등을 합쳐 총 32억 원 상당입니다. 이를 3등분하면. 잠깐만요. 재호가 손을 들었다. 그의 목소리는 가라앉아 있었지만 날카로웠다.
아버지가 회사는 어떻게 하라고 하셨어요? 회사 지분은? 변호사가 서류를 확인했다. 회사 지분도 3등분입니다. 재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민수가 놀란 표정으로 형을 봤다. 지민은 입술을 깨물었다. 그럼 회사 경영권은? 유언장에 명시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세 분께서 협의하셔야 합니다. 침묵이 흘렀다. 긴 침묵이었다. 에어컨 소리만 들렸다. 그리고 누군가의 숨소리. 재호가 일어났다. 서류 가방을 집어들었다. 그리고 문을 향해 걸었다. 형님. 지민이 불렀지만 재호는 돌아보지 않았다. 문이 열렸다가 닫혔다. 발소리가 복도에서 멀어졌다. 민수가 한숨을 쉬었다. 그는 유언장을 집어들고 다시 읽었다. 단 한 줄. 그는 종이를 내려놓고 변호사를 봤다. 아버지가 정말 이것만 남기셨어요? 네. 왜죠? 변호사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답할 수 없었다. 그는 서류를 정리하며 말했다. 고인의 뜻을 따르시면 됩니다. 더 질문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변호사가 나갔다. 회의실에는 민수와 지민만 남았다. 둘은 마주보지 않았다. 각자 다른 곳을 바라봤다. 언니는 어떻게 생각해? 민수가 물었다. 지민은 한참을 망설이다 대답했다. 모르겠어. 근데 아버지가 이유 없이 이러실 리 없어. 그 이유가 뭘까? 그걸 우리가 찾아야 하는 거 아닐까? 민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유언장을 한 번 더 읽었다. 단 한 줄. 그 안에 뭔가 숨겨진 게 있을까? 아니면 정말 그게 전부일까? 창밖으로 햇빛이 들어왔다. 회의실은 밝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어두웠다. 사흘이 지났다. 세 남매는 각자의 집에서 각자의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머릿속은 같은 생각으로 가득했다. 단 한 줄짜리 유언. 3등분. 그리고 이유. 재호는 서재에 틀어박혀 있었다. 책상 위에는 아버지의 회사 재무제표가 펼쳐져 있었다. 그는 숫자들을 들여다보며 계산기를 두드렸다. 회사 지분 33%. 그걸로는 경영권을 가질 수 없었다. 나머지 두 동생과 합의해야 했다. 그게 문제였다. 그의 아내가 커피를 가져왔다. 그녀는 남편의 얼굴을 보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괜찮아요? 괜찮을 리가 있나? 재호가 퉁명스럽게 대답했다. 아내는 더 묻지 않고 나갔다. 재호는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쓴맛이 입안에 퍼졌다.
그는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다. 신호음이 세 번 울렸다. 민수가 받았다. 형, 우리 만나야겠어. 왜? 회사 얘기해야지. 지분을 어떻게 할 건지. 민수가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말했다. 형은 회사를 혼자 가지려는 거지? 당연하잖아. 내가 그동안 회사 일을 다 봐왔어. 아버지 옆에서. 그래서 형만 받아야 한다? 재호의 인내심이 바닥났다. 너는 회사 경영이 뭔지 알기나 해? 그냥 월급이나 받으면서 살았잖아. 형도 아버지 회사에서 월급 받으며 살았잖아. 전화가 끊겼다. 재호는 휴대폰을 내려다봤다. 화면은 통화 종료를 표시하고 있었다. 그는 휴대폰을 책상에 던졌다. 둔탁한 소리가 났다. 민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다. 전화기를 손에 쥔 채 그의 얼굴은 굳어 있었다. 아내가 주방에서 나와 물었다. 누구랑 통화했어? 형이야. 무슨 일인데? 아무것도 아니야. 민수가 일어나 베란다로 나갔다. 저녁 공기가 차가웠다. 그는 난간에 기대어 아래를 내려다봤다. 아파트 단지의 불빛들이 하나둘 켜지고 있었다. 그는 어릴 적 생각을 했다. 형은 항상 먼저였다. 먼저 학교 가고, 먼저 대학 가고, 먼저 결혼하고. 아버지는 형만 챙겼다. 민수는 늘 둘째였다. 중간이었다. 어정쩡했다. 그런데 이번엔 달랐다. 3등분. 똑같이. 그게 기뻤을까? 아니었다. 오히려 더 복잡했다. 이제 뭘 해야 할지 몰랐다. 휴대폰이 울렸다. 지민이었다. 오빠, 우리 만날 수 있어? 언제? 지금. 민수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다. 어디서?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의 집은 조용했다. 현관문을 열자 먼지 냄새가 났다. 지민이 먼저 들어갔다. 민수가 뒤따랐다. 집안은 어두웠다. 지민이 거실 전등을 켰다. 불빛이 천천히 공간을 밝혔다. 소파, 텔레비전, 책장. 모든 게 그대로였다. 아버지가 앉아있던 안락의자도 그대로였다. 민수는 그 의자를 보며 가슴이 먹먹해졌다. 형한테 전화했어? 지민이 물었다. 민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형이 뭐래?
회사 지분 얘기했어. 자기가 경영하겠다고. 지민이 한숨을 쉬었다. 그녀는 소파에 앉았다. 예상했어. 형은 원래 그래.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난 회사에 관심 없어. 그냥 아버지 뜻대로 하고 싶어. 민수가 그녀 옆에 앉았다. 아버지 뜻이 뭔데? 그걸 알아야지. 지민이 가방에서 유언장 사본을 꺼냈다. 단 한 줄짜리 문장. 그녀는 그걸 민수에게 보여줬다. 이게 전부라는 게 이상하지 않아? 무슨 뜻이야? 아버지는 꼼꼼한 분이셨잖아. 뭐든 다 계획하고 정리하시던 분이. 그런데 유언이 단 한 줄이라고? 민수가 유언장을 받아들었다. 그는 종이를 이리저리 살폈다. 뒷면도 봤다. 아무것도 없었다. 정말 한 줄뿐이었다. 그럼 뭔가 더 있다는 거야? 모르겠어. 근데 찾아봐야 할 것 같아. 뭘? 아버지가 남기신 다른 것들. 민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지민이 일어났다. 그녀는 아버지 방을 향해 걸어갔다. 민수가 따라갔다. 방문을 열자 아버지 냄새가 났다. 나무와 종이와 약간의 담배 냄새. 지민은 잠시 멈췄다가 안으로 들어갔다. 책상, 옷장, 책장. 그녀는 하나씩 살펴보기 시작했다. 민수는 책장을 뒤졌다. 오래된 책들이 빼곡했다. 경제학 책, 경영서적, 소설책. 그는 책들을 하나씩 꺼내봤다. 혹시 사이에 뭔가 끼워져 있을까 싶어서. 지민은 서랍을 열었다. 서류들이 정리되어 있었다. 등기부등본, 통장, 보험증서. 그녀는 하나씩 확인했다. 민수가 물었다. 뭐 나왔어? 아직. 지민이 두 번째 서랍을 열었다. 사진들이 들어 있었다. 오래된 사진들. 그녀는 한 장을 집어들었다. 세 남매가 어렸을 때 찍은 사진이었다. 모두 웃고 있었다. 오빠, 이것 봐. 민수가 다가왔다. 사진을 보더니 미소 지었다. 이거 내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잖아. 응. 우리 셋 다 웃고 있네. 그때는 좋았지. 둘은 잠시 사진을 바라봤다. 그러다 지민이 사진을 내려놓고 다시 서랍을 뒤졌다. 그리고 세 번째 서랍 맨 아래에서 뭔가를 발견했다. 낡은 노트 한 권. 표지는 바래 있었고 모서리는 닳아 있었다.
지민은 조심스럽게 노트를 꺼냈다. 민수가 물었다. 그게 뭐야? 지민이 노트를 펼쳤다. 첫 페이지에는 아버지의 손글씨로 제목이 적혀 있었다. 우리 아이들에게.